안녕하세요, 단북이들. 어제보다 더 많이 건강해진 단브입니다. 저와 같이 이제 으쌰으쌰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우리 다이어트 할 때에 식단도 참 중요하긴 하지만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운동이잖아요. 식단과 운동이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우리의 얼굴, 우리의 몸, 우리의 삶이 되게 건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브가 2년 반 정도 다이어트를 해오면서 해왔던 수많은 운동들 중에 우리 단북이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릴 만한 운동 총 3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저도 초반에는 살짝 거짓말 보태보면 안 따라한 운동이 없을 정도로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 진짜 운동 정말 많이 따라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나라는 사람한테 맞는 운동이 있고 또 내가 하면 잘 빠지는 운동이 있고 내가 또 즐겨할 수 있고 좋아할 수 있는 운동이 또 따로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단브가 추천한 운동 3가지를 영상을 통해서 단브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운동을 하는지 또 왜 추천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단브가 추천한 운동 첫 번째, 바로 배, 허리 운동입니다. 네, 이 동작은 제가 유튜브를 거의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이에요. 이거 진짜 효과 강력해요. 제가 스쿼트 다음으로 아마 싫어하는 동작일 수도 있는데 근데 효과는 정말 직방인 운동이거든요. 제가 배가 이랬잖아요. 이런 배와 이 허리가 지금의 몸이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이 운동이에요. 제가 이 운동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올라올 때에 이쪽부터 시작해서 배 아래쪽까지 싹 다 잡아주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지금 영상 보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여기가 싹 다 잡혀요. 이렇게 잘 잡아서 운동하면 등에 식은땀이 쫙 나면서 몸에 열이 확 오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급하게, 뭐든 급하면 다친다고 되게 천천히 오랫동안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동작을 이렇게 한쪽씩 총 30번을 3세트를 합니다. 옆으로 내려가는 거 30번 3세트, 앞으로 내려가는 거 30번 3세트 이렇게 한다는 것이죠. 아무튼 이 운동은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제가 초반에는 그냥 무조건 이렇게 손으로만 했었는데 조금 더 내 몸에 근력을 키워야겠다, 배를 좀 잡아주기 위해서 근력을 키우자라고 했을 때 바로 아령을 했거든요.
아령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면 정말 확실히 몸에 근력도 더 생기고 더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브가 하는 근력 운동 중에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은 바로 배허리 운동입니다. 단브가 추천하는 두 번째 운동, 바로 훌라후프입니다. 아니 뭐 훌라후프가 운동이 되겠냐, 훌라후프가 무슨 운동이라고 훌라후프를 하냐 라고 하실 수도 있죠. 근데 문방구에 파는 사탕같이 생긴 그걸로 해가지고 막 살랑살랑 막 이렇게 돌리면 당연히 살이 안 빠지죠. 저는 훌라후프를 꽤 무게 있는 걸 가지고 한쪽으로 돌리는 거 30분 이상을 합니다. 그러면 배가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효과가 없고 별로일 거라 생각하는 이 운동도 배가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정말 꾸준히 한다 생각해보세요. 여기에 계속 자극이 갈 뿐더러 꾸준히 하면 이 훌라후프도 굉장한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 또한 훌라후프는 이 허리하고 배뿐만 아니라 위에는 자유롭잖아. 그래서 상체 운동도 같이 할 수 있다는 점. 이거나 정말 강력 추천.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지금 운동이 필요해. 근데 운동하기가 너무 싫어. 너무 귀찮아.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려요. 저도 막 진짜 운동하기 싫은 날 있거든요. 저는 솔직히 맨날 운동하기 싫지만 진짜 운동하기 싫은 날 훌라후프를 합니다. 그러면 땀이 나요. 땀이 나기 싫었는데 땀이 나. 그렇기 때문에 아, 나 이거 진짜 운동해야 되는데 운동 너무 하기 싫은데 아, 어떡하지? 라고 하시는 분들 훌라후프 한번 해보세요. 딱 무게 있는 거 사셔서 한쪽 30분 이상, 오른쪽 30분, 왼쪽 30분 하면 1시간 훌라후프를 진짜 일주일 연달아 한번 해보세요. 변화 없으면 그거는 하루 쉰 거야. <laughs> 그만큼 저는 훌라후프의 효과도 짱짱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훌라후프 추천드립니다. 단브가 추천하는 마지막 운동, 아마 예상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춤추기입니다. 예! 단브가 100kg 넘었을 때부터 제 영상에 정말 자주 등장했죠. 제 춤추는 모습들이요. 아마 제가 100kg 넘었을 때 춤추는 영상을 올리고 너무 수치스러워서 폭풍 오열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만큼 제가 춤추는 걸 좋아하고 즐겨했기 때문에 그런 수치도 무릅쓰고 올렸던 거였는데, 지금은 제가 이 춤으로 운동하고 춤추는 영상을 많이 많이 올렸다는 게 정말 뿌듯하고 대견스러워요. 춤은 진짜 다른 운동들보다 너무 즐겁게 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 일석이조의 운동이에요. 이게 춤 추잖아요? 전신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땀은 땀이요. 그 다음에 다음날 일어나 보면 온몸에 알이 배겨 있고 진짜 일석이조의 운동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나는 춤을 못 춘다. 나는 단부님처럼 안무를 못 따라한다. 나는 웨이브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렇게 안무 굳이 안 따라하고 그냥 율동으로 이렇게 동작들 자기가 만들어서. 그리고 유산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오늘은 팔뚝을 해야 될 것 같아. 팔뚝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신나는 노래 틀어놓고 팔뚝 위주 동작들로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는 내가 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배 운동 계속 하는 거야. 유산소 틀어놓고 신나게 춤추는 거야. 이건 얼마나 좋고 얼마나 행복한 운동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런 분들 계셔. 나는 가족들 때문에, 층간소음 때문에 춤을 못 추겠어. 그러시는 분들도 그냥 딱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만 춰도 돼. 저는 이렇게도 많이 해요. 저는 층간소음 걱정했을 때 막 이렇게 하면 물론 더 운동이 되지만 그냥 서가지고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3분, 6분, 10분 땀 겁나 납니다. 유산소 짱짱 추천드려요.
단브.
네, 여러분들 이렇게 단브가 추천드리는 운동 3가지, 허리 배 운동, 훌라후프, 그 다음에 춤추기까지 같이 보셨는데요. 이게 물론 정답도 아니에요. 정답도 아니고 저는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더 좋은 운동들도 있을 것이고, 또 제가 말한 이 운동이 안 맞는 분들도 계실 거고 정말 잘 맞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꼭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기 자신한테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여러 운동들을 해보고 자기 자신한테 필요하고 자기 자신이 뭘 잘할 수 있고 뭘 즐겨할 수 있는지를 찾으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찾았다면 너무 빠른 변화, 빠른 속도로 막 하는 것보다 진짜 이 운동이 내 몸에, 내 삶에 잘 맞아질 수 있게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아무래도 정답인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거, 그 다음에 제 영상에 유산소 위주로만 올리잖아요. 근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매트 깔아놓고 이렇게 후후 푸시하고 올라오는 것도 하고요. 스쿼트도 하고요. 다른 운동도 많이 많이 해요. 그렇지만 제가 즐겨 할 수 있고 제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운동들 위주로 찍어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부는 이런 위주의 운동을 참 즐겁게 하고 있다. 정말 강력 추천드린다. 라는 거 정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부가 다른 근력 운동을 하면 진짜 표정이 막 일그러지고 되게 <laughs> 힘들어하거든요. 저는 근데 솔직히 그런 모습보다 좀 제가 좀 즐겁게 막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다른 운동들은 잘 안 담아내긴 하는데 요즘 많은 분들이 근력 운동 하세요. 유산소 말고 근력 운동은 안 하시나요? 근력 운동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는데 단브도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다이어트를 같이 해야 된다고 하면 좀 그래도 남들보다는 좀 다르게 좀 즐겁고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서 해보자고요. 물론 전문가들이 말하는 거 따라하면 좋겠죠. 따라하면 좋은데 저는 힘들어요. 그렇게 하면. 그래서 그거는 좀 못하겠고. <laughs> 제가 오늘 말씀드린 운동들은 진짜 보잘것없는 저도 진짜 아무 지식도 없고 그냥 그저 평범한 100kg였던 다이어터가 지금의 몸을 만들 수 있는, 지금의 이런 행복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준 친구들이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단북이들한테 같이 공유를 하는 겁니다. 꼭 이 운동은 아니더라도 같이 비슷하게 자신의 것을 만들어 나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또 단분이 이 운동 해보세요 추천해 주시는 거 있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단부처럼 부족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야겠죠. 저도 오늘 말한 이 운동들 정말 꾸준히 하고 있는 거고 오늘도 내일도 해야 되는 운동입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단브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포기하지 않고 운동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 영상에서 더 건강해지고 더 아름다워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우리 모두 운동 화이팅!